이번 영상에서는 이트론에 대한 추가 분석 요청에 따라 간단한 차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트론은 이틀 전에 제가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던 종목입니다. 이틀 전과 비교하여 주가의 위치가 큰 차이 없기 때문에 전반적인 분석 내용 또한 비슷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그동안 지속적으로 추세 지지 라인으로서 강조를 드렸었던 육백팔십오 원을 기준으로 이탈 시에 반드시 매도 대응이 필요한 이유를 간단히 설명을 해보겠고, 반대로 이탈 없이 반등에 성공을 한다면 현주가 위로 나올 수 있는 저항 구간과 대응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현재 육백팔십오 원을 다시금 회복한 다음 단기 눌림목 구간에서 지속적인 지지를 만들어내고 있고 횡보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고가 이후 육백팔십오 원을 이탈시키는 큰 눌림 뒤에 재돌파 안착이 되었고 횡보 구간이 만들어지면서 이처럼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낮아지는 삼각 수렴의 박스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난 분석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삼각 수렴 형태의 박스 구간이 만들어질 땐 수렴의 끝자락으로 주가가 흘러가게 될수록 이평선들과 밴드의 상하단 그리고 캔들들이 모두 수렴이 되게 되는데, 이때 방향성을 정하게 되면 급등이든 급락이든 큰 파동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속적으로 지지가 나오고 있는 육백팔십오 원을 기점으로 수렴의 끝자락에서 만약 이탈이 나오게 된다면 급락의 파동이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더욱이 이와 같은 삼각수렴의 파동을 통해서 이곳에 매물대가 두텁게 쌓이게 되었고 이탈 시에는 강한 저항 구간대로 역할이 바뀌게 되기 때문에 차후에 이와 같은 반등의 시도가 나오게 되더라도 이 위쪽으로 강한 매물 저항으로 인해서 재돌파가 쉽지 않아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육백팔십오 원 이탈 후 하락 구간에서는 기술적인 반등은 지난 조정 구간의 변곡 캔들 시가 라인인 대략적으로 오백삼십 원 부근에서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행여라도 차후에 육백오십팔 원이 이탈이 되고 나서 재공략을 고려하실 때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관점에서 단기권에서 육백팔십오 원 이탈 시에는 매도 대응을 하는 게 좋아 보이고, 하락을 멈추는 변곡이 이곳에서처럼 만들어질 때 다시금 짧은 손절로 재공략을 하거나 아니면 육백팔십오 원 위로 주가가 다시 재돌파 안착되는 시점에 재공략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감사보고서 제출을 했기 때문에 시간 투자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최근 시장 지수의 고점에서 변동성이 크고 급락의 가능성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무리한 중장기 보유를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단기권에서 적절한 대응을 해 나가는 게 좀 더 안전한 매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니 이 점 참고하셔서 대응 계획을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만약 육백팔십오 원이 잘 지지, 지지가 된다면 반등의 시도가 이처럼 급등의 형태로 나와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상승 흐름이 나오게 되었을 때는 현 주가 위로 저항 구간에서 돌파와 안착 여부를 확인을 해야만 됩니다. 저항 구간은 대략적으로 구백 원부터 천육십 원 정도의 구간이 가장 강한 신고가 매물 저항대라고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 자, 구백 원 라인은 볼린저 밴드의 상단 라인이 지금 버티고 있는 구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신고가 저항의 강한, 음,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돌파를 하게 되더라도 신고가 매물대 안으로 주가가 진입을 하게 되면서 이 위쪽에 있는 매물들을 한 번에 소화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가급적 장중에, 음, 급등의 양상을 띠면서 캔들의 몸통이 길어지는 이와 같은 장대 양봉이 출현을 하게 된다면 짧은 수익 실현으로 빠르게 대응을 해나가는 게 좋을 것 같고, 혹시 이 위쪽 라인에 물려있는 상태라면 본인의 매수가 부근에서 대응을 해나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추세 우상향 형태를 다시 만들어내려면 이와 같은 반등 시에 종가상 구백 원 위로 안착을 해야만 되고 지속적인 지지가 며칠 이어져야 됩니다.
보시면 이와 같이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된 다음에 구백 원 위로 안착을 하게 되고 며칠 이처럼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 저점이 다시금 이와 같이 높아지는 추세로 바뀌게 되면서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 안에서 고점도 다시금 이처럼 높아지는 흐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발생되기 때문에 급하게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신고가 매물 저항에 맞고 다시금 추세가 급하게 꺾이게 될 수도 있으니 이 점 참고하셔서 구백 원의 돌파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급등 양상에 따른 단기 대응을 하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급등 양상이 나오지 않고 옆으로 이처럼 횡보하는 흐름이 나와준다면 구백 원 정도를 보유선으로 추세 반등이 다시금 나와주면서 이처럼 고점과 저점이 다시 높아지는 상승의 추세가 나와주는지 잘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종가 기준으로는 가장 중요한 추세의 지지점은 여전히 육백팔십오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장중 이탈은 나올 수 있으나 종가상의 지지만 잘 확인이 된다면 문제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장중 이탈 시에는 대량 거래가 동반이 되거나 분봉상 계단식으로 매물을 쌓으면서 내려오는지 이 부분만 잘 살펴보신다면 어느 정도 종가 전에 선대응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현재 횡보 구간에서 추세가 어디로 튈지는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어디를 이탈하면 하락으로 추세 전환이 되면서 급락이 떨어지게 될지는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기준을 정하고 대응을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분석드린 내용 잘 참고하셔서 각자 포지션에 맞게 적절한 대응 계획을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으로 이트론에 대한 추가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